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강동호입니다. 매우 오랜만에 보는 것 같죠?
안녕하세요.
매우 오랜만에 봅니다, 여러분들. 근데 컴퓨터 바꿨습니다.
오늘은 먹히세요라는 게임을 해보겠습니다.
아! 이상해. 카메라에 내가 엄청나게 빛나고 있어.
야, 똥 빨리 갑시다.
나는 계정으로 바꿨고요. 핸드폰이 안 돼가지고.
똥 빨리 갑시다.
야! 교통사고 하면 어떡해, 김찬호 정신 차려.
빨리 갑시다.
일회용이잖아. 그거. 여기 자동차 있잖아. 여기 자동차 타면 되겠지. 자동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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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동으로.
똥 나 따라와.
자동으로, 자동으로.
똥 나 따라와. 거기 2500 휴지가 있어야 돼.
알겠습니다. 교통사고 꽝! <laughs> 내려간다! 자동차로 먹을 수 있니, 혹시?
빨리.
내려간다. 자동차. 자동차 들어갑니다. 주문하지! 자동차! 아! 끄끄끄끄. 응?
주문하신 자동차 피자 나왔습니다.
와, 똥이 되지 않고 살아남았다. <laughs> 응, 사망.
근데 먹히다 보면 똥 될 수도 있어.
나 이번에 껌으로 간다. 껌이 출동합니다.
피자는 왜 안 먹고 나만 먹어? 저 피자만 먹었는데. 아, 왜 나는 왜 먹어? 아, 대박!
내려간다. 지금 제 친구는 지금 고통을 느끼고 있고요.
살려. 와, 4레벨이다. 이거 레벨 먹기 겁나 쉬운데?
내가 지금 꼴등 거의 앞. 내려간다. 나 똥이 안 됐어! <laughs> 나 또 똥이 안 된 사람. 강동우.
또 내 아이디랑 거의 똑같은 사람 있어.
그렇네. 나중에 신고 먹어야겠지? 인정?
아까 그 뭐냐, 저기 위에 공주랑.
찌노다! 찌노, 자동차 타. 자동.
아니야, 또.
난 자동차 타러 간다, 바이. 자동차! 이거 우리 두 명이서 탈 수 있는 것도 있음.
너 지금 휴지 몇 개야?
휴지요? 휴지가 100, 110?
110?
네, 110.
110이면은 저기 뭐냐, 저거 들어갈 수 있어.
잠금 해제.
저기 가자.
아, 야, 버스
뒤집어졌다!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아!
버스 길막하지 마, 이
이번에는 똥이 안 돼서 결국에 살아났다고 한다. 는 뻥이고요. <laughs>
근데 여기가 진짜 재밌단 말이야, 그치?
여기 2레벨, 2레벨로 가라는. 와, 나 2레벨이 되었다.
전 4레벨이요, 2레벨 4레벨.
와, 여기 점프백 있거든. 살려. 뭐야?
강남이라는 소리가 들려.
뭐야? 잡기. 어!
아, 여기 음식물 트렌드. 아, 씨발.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으아! 내려간다. 아이! <laughs> 여기, 나 영상 보니까 여기 잡기랑 던지다가 있거든? 오, 살아났고요.
아, 마방이 있네.
스포츠카다! 이거 뭐 잡지?
너 지금 휴지 몇 개야?
76.
300개 되면 내가 있는데 와.
우이. 우와! 불난다! 살려주세요! 스포츠카에서 불이 났나?
아니, 근데 이 세 개 있는 건 뭐야? 젤리야?
먹힌다. 먹히지도 못한다. 으아!
먹히지도 못했는데.
나 안 먹혔어요, 선생님. <laughs> 나 안 먹혔어.
자동차, 아유, 재밌다, 자동차.
네.
자동차가 더 재밌.
넣어주세요.
근데
잘못했어요, 이게. 와, 똥이 되지 않고 인간으로 살아남길 원했는데 왜 하필이면 또. 나 똥이 안 됐어. 나 무한으로 똥이 안 되는 사람이야.
어?
축하해.
아, 안 나간다!
나 지금 휴지가, 뭐지?
아니,
여러분들, 그건 착각이라고 생각하세요.
동동이 여러분들.
동동이 여러분들은 어떤 유튜버가 그거 했는데. 아! 씨발! 아! 아, 씨!
동동이 여러분들,
나도 들어간다.
넌 그럼 팬미팅 뭘로 할 거야?
아! 여러분들이 정할 거거든? <laughs>
나 300개 그 미끄럼틀.
동동이 여러분들은 누가 정했다고. 치킨. 주문하신 피자 나오십니다. <laughs>
주문하신 젤리 나오십니다.
나 이제 208이야. 휴지가 208.
휴지가 208?
네.
300개 모아봐. 그럼 내가 더 재밌는 게.
거의 안 남았어. 아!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아!
와, 나 한 번 먹혔는데, 274가 되었다. 와, 떨어진다.
버스로 가자, 이거.
어. 쭈노, 나도 같이 타. 응애.
오케이.
같이 가요. 자, 유치원생이란 말이에요. 어, 친구가 탔어. 이상한 친구가. 야, 이상한 친구들 다 태워. 모든 친구들 다 태워가지고 먹히자. <laughs> 먹혀. 먹혀야 되게.
잠깐만. 아니, 여기도 들어갈 수 있어?
Oh, shit. 아니요. 잠금 해제를 해야지, 준호. 안 해? 잠금 해제?
아, 싫어.
저 잠금 해제 안 해요? 선생님, <laughs> 잠금 해제를 안 해요?
저 잠금 해제했거든, 일단? 근데 안 들어가죠.
어, 준호, 그냥 200으로, 그냥 100으로 가자, 준호. 그냥 100으로 출동 실패.
엄마가 비록 눈을 가려서 운전을 못하겠어.
와우. 지금 6분, 지금 7분 되었어, 준호. 정신 차려. 야, 떨어지면 안 돼요.
아니, 안 내려가죠, 이게.
선생님.
어, 친구 포기했다.
이제 이것만 하고 이제 영상 끝낼까요?
아니요? 어.
7분짜리인데 7분 넘었어, 지금! 영상 찍는데 7분이 넘었어요.
아니, 그냥 내려서 이거 나만 가.
내가 운전한다. 꼈어요! 스쿨버스! 안 돼, 스쿨버스야, 잘 가. 어, 스쿨버스! 스쿨버스 대탈출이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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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와, 레벨 5.
와, 나 300 넘었는데? 나 지금? 주지가? 주지가 300이 넘었어.
300 넘었어?
네, 300 넘었어요.
야, 그럼 나.
340이에요.
네?
340이라고요.
340에서 따라가고.
잠금 해제 완료. 잠금 해제했어요.
이건,
아! 교통사고!
저건 무조건 그 뭐냐, 음식 타야 돼.
응. 쭈노, 쭈노.
그래야 그만 있음.
쭈노, 쭈노. 지금 8분이다. 지금 동영상이 8분이야. 쭈노, 정신 차려.
가자.
하나, 둘, 시작. 사요나라 붉은 베이비.
정말 재밌지?
지금 우당탕탕!
정말 재밌지?
와! 마크 터질 뻔. 살려주세요. 저 와플이에요, 팩보가. 저 와플인데요.
존나 재밌지?
와!
이거, 재밌지, 이거?
어. 저 와플인데. 저 와플인데요. 어, 나 쭈노 밑에 있어요. 예. 와.
똥으로 가는 거.
그럼 여기서 영상 마칠까요?
네. 그러면 모두 동하. 채널 어디가?
동화가 아니라 똥바죠.
똥바가. 아, 맞다. 이 게임에선 드럼주의. 네, 안 해보였네. 똥바.
똥바.
어떻게 영상을 꺼? 응? 됐다, 됐다.